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늘도 역시 행복한 농부 정학진입니다. 여러분 표고버섯 좋은 거 다 아시죠? 예, 표고버섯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아마 버섯 중에 왕이 송이버섯, 능이버섯, 표고버섯 이렇게 분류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버섯 중에 가장 맛있는 버섯은 송이도 아니고 능이도 아니고 일표고랍니다. 일표고. 일표고. 이 능이. 두 번째로 능이. 세 번째로 송이라는 거죠. 송이. 그래서 일표고, 이능이, 삼 송이라는 얘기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표고버섯은 말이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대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그 수치를 낮춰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체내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진다는 거죠. 특히 고혈압이라든가 심근경색, 동맥경화, 요즘 날이 점점 차가워지는데 뇌졸중, 이를테면 중풍, 뭐 이런 심혈질환 예방에 표고버섯 많은 게 없답니다. 표고버섯 많은 게 없대요. 특히 그 표고버섯에는 레시틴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이 있어가지고 항암 작용을 한다는데, 암세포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고 사멸하는 데까지도 이 효과가 있다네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저는 지난해 봄, 늦은 봄에 표고버섯의 종균을 주입했던 그 나무가 있어요. 자목이라고 하죠. 자목. 그 자목을 올 봄에 산에다 이렇게 옮겨 놓고서 이렇게 그 세워놨는데, 올해 무척 가물었죠? 가물어 가지고 여름에도 안 나왔고 또 가을에도 없었어요. 버섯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아, 버섯 종균을 잘못 넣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 실망 겸 뭐 이런 겸 해서 산책 겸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오늘 그 버섯을 처음 발견했습니다. 나온 지 한참 됐나 봐요. 버섯이 아주 커요. 이를테면 상품은 아니고 하품이라고 보면 되죠. 상품은 계란만 해가지고 아주 뽀얗게 잘 핀 화고라고 하죠. 꽃송이 닮았다고 해서 화고라고 하는데, 여튼 그런 버섯은 아니더라도 이 식재료로 쓰기 아주 용이한 아주 좋은 이 표고버섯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 표고버섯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예. 요 버섯은 2층으로 났네요. 2층으로. 요 뭐 새가 앉아서 찍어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날이 가물으니까 버섯이 아주 단단하고 아주 우위가 아주 터졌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났네요. 요 뒤에도 있네요. 뒤에. 여기도 또 있네. 이렇게 아주 호떡만해, 호떡만하네. 호떡. 예? 호떡만한 표고버섯이 있어요. 표고버섯이. 정말 표고버섯 좋은 건 이런 요만한 버섯이 좋거든요. 그런데 이거 좀 더 아주 하얗게 이제 갈라졌어야 좋은데, 하여튼 요만한 버섯이 좋은데, 이런 버섯은 좀 크죠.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버섯은 좀 큽니다. 크고, 하여튼 이 버섯을 따가지고 버섯에 대한 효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버섯 크긴 크죠? 예. 하여튼 이 버섯이 이렇게 쫙쫙 터져 가지고 아주 꽃무늬 같이 이렇게 된 것이 화고라고 그래요. 화고. 화고. 버섯 중에, 표고버섯 중에 가장 좋은 것이 화고죠. 이 표고버섯의 그 효능은 말이죠. 처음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항암작용을 한다는 거죠. 암세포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고 또 사멸하는 효과도 있다는 거죠. 죽이는 효과도. 그래서 암 환자에게 좋다라는 말씀드리고, 두 번째, 또 당뇨 예방에도 이게 뛰어난다네요. 베타글루칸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혈당을 낮추는데 아주 효과가 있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체중 조절. 체중 조절. 요즘 한창 다이어트들 한다고 운동들 많이 하죠. 이 표고버섯에는 말이죠, 이 식이섬유가 많이 있어가지고 우리 위에 포말감을 느끼게 한다는 거죠. 포말감. 그렇죠? 이 두툼한 이 표고버섯 아주 제가 먹기에는 아주 좋은 아주 버섯입니다. 아무튼 체중 조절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 그리고 빈혈에도 효과가 있다네요. 빈혈. 비타민 D 성분이 풍부해 가지고 빈혈 예방에 아주 효과가 있다 라는 말씀드리고, 또 하나, 여성들이 많이 좋아하죠. 여성들이 피부 미용에 아주 좋답니다. 비타민 A라든가 비타민 E가 들어있어서 건조한 피부, 또 거친 피부에 아주 영양을 공급해 주어 가지고 피부를 촉촉하게 해 가지고 아주 탄력성 있는 피부를 만들어 준다는 거죠. 탄력성 있는. 워낙 이 표고버섯을 이렇게 눌러보면은 아주 좋네요. 또 여섯 번째죠? 예. 고혈압 예방에 아주 효과가 있답니다. 고혈압 예방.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심혈질환, 동맥경화라든가 이런 부분에 뛰어나기 때문에 고혈압 예방에 좋다. 그러면서 두뇌 건강에도 효과가 있다네요. 두뇌 건강. 두뇌 건강에 좋으면 뭐가 예방이 되죠? 그렇죠. 치매죠. 치매. 가장 무서운 병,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 또 하나, 또 관절에도 효과가 있다요. 관절. 이 표고버섯의 효능은 아주 없는, 모든 걸 다 갖춘 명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처음에 항산화 물질이 있어가지고 노화를 방지하고, 그리고 10번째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는 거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 이 표고버섯을 건조해 가지고 말이죠. 건표고 건조해 가지고 가루를 내서 조미료로 쓰는 가정이 많죠. 이 조미료로 쓰면은 아주 음식 말도 맛깔스럽게, 맛깔스러운 음식 맛을 낼 수 있는 게 이 표고버섯입니다. 여러분, 표고버섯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 뭐 저같이 못생긴 표고버섯을 만들지 마시고 어차피 하시면은 예쁘고 가치 있는 표고버섯을 만드세요. 저는 이런 표고버섯을 어떤 시중에 내다 파는 것이 아니고 제가 자가 소비를 하는 표고버섯이기 때문에 아주 건조한 날씨에 아주 두툼한 표고버섯이 나와가지고 아주 제 마음이 흐뭇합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예, 행복하세요. 예, 고맙습니다.